씨튜브 유발년들아 잘 보이냐? 이게 시몬키다. 이번엔 진짜 잘 컸다.
비타민C 챙겨 먹어라. 겨울에 귤을 먹어야 건강이 좋다. 하루에 100끼, 자기 전에 양치질 꼭 하고. 부모님께 효도해라.
넌 아직 도네가 덜 됐다.
아, 개웃기네. 아, 진짜 웃기다.
You guys ever petted a kangaroo before?
No.
There you go. There you go.
Crazy.
Yeah, they're beautiful animals.
Weird arms.
Yeah, good boy. Good scratch.
이렇게 긁어도
All right. I'll let my next group come.
Okay.
Yeah. In case they lose interest. <laughs> Mind his tail, there you go. Cool.
Okay.
아니 갈 거면 빨리 가시라고요. 계속 기대하게 만드시네 진짜.
아니, 기대를 하는 거예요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님들이 한마음으로 막 진짜 막 비꼬면서 막 그리고 장난 안 치고 진짜 저를 감동시키면은 저는 계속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무슨 나 없어도 방송이 진행된다는 둥 켜놓고 그냥 쳐 달하는 둥 그러니까 솔직히 좀 서운해요 저는. 저도 그래도 제가 방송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건데.
왜 도망간다는 표현을 하세요? 너무 섭섭하네요.
살짝 섭섭해요. 그 와중에 꺼지라고요? 너 뒤졌어. 잠깐만 이 새끼 보자.
렐라님 아시다시피 당신은 더 이상 렐라방의 주인이 아닙니다.
꺼지라고요?
당신이 없어도 렐빠기들은 도네이션 틀면서 잘만 놀고 있습니다. 옆방에서 낮잠 때리면서 도네이션 얼마 들어왔는지 확인이나 하세요.
그거 미리 그 스팸에 돌려놔.
흐앙님, 흐앙님, 조료만, 중국인 오토세요.
응. 오.
샤게샤게 사가세요.
와! 처음 봐. 이야!
으로 김장 100포기 해서 주변에 나눠주기 어때요?
야, 이거 신박하다. 와, 이거 신박하다. 야!
아이고 또 때린다. 아이고 혹시 다시 빠지지 않을까? 혹시 내가 빈실에 폭탄을 걸지 않았을까? 이런 상상을 하면서, 개 같은 상상을 하면서, 이 양아치 새끼, 이 양아치 새끼야.
나를 개호구로 본 거지 저거는. 나를 개호구로 본 거야. 진짜로 저거는. 나를 개빙신으로 보면서 어이구야 진짜.
제가 얌얌씨를 되게 구독하고 싶어서 지금.
푸키푸키님 5,000원 감사합니다.
미안, 이건 좀 에바인 것 같아서.
빡빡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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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래요.
빡빡이 무시하지 마라.
빡빡이래요. 빡빡이래요. 야, 빡빡이 죽었다.
내가 마침내 다 나를 살해했을 거야.
언니 1,000원 감사합니다. 헤헤, 1,000원 후원 세레모니.
네? 1,100원 감사합니다. 국섭 하는 거야?
연두도 이표정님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해요.
뭐야 이게?
봐. 나는 꽉 찼어. 근데 안에가 비어있는 너는 어차피 B컵에서 C컵밖에 안 되는 너.
아니 <laughs> 아 B컵에서 C컵이면 큰 거지. 아니 세니카님이 몇이길래요?
아 진짜. 야 저거 분명히 뻔하잖아. 세니카님한테 내 반응 보내간 다음에 세니카님이 아니 이은
처럼 하다가 제가 춤 한번 춰보겠습니다 하고 뭐 이렇게 살짝 흔들어. 잘 출 것처럼 하다가 리듬 타다가 갑자기 이렇게 쳐야 돼. 하이요. 그러면은 솔직히 진짜 분위기 빵 터진다니까? 여러분들 진짜
알아요. 이리 와.
자기야. 자기야. 나 어제 어땠어? 아 이거 뭐야? 아니 왜 자꾸
서로 처음 만납니다.
뭐야? 그 사게 혼자 뭐해? 혼자 <laughs> 야! 아니 어제 내 자리가 저 자리긴 했는데 난 저렇게까지 안 했어. 그러니까 내 자리가 거의 저쪽이긴 했는데 난.
1,000원 고마워요. 얌얌님 있다고? 아, 박보검, 박보검. 아, 맞아.
고명이라면 제가 자신있습니다.
얌얌님이라 하니까 박보검이 생각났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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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맞아. 기억났어. 아, 얌얌님이라 그러니까 박보검 이름이 생각나버렸잖아. 아, 서슴 무엇? 서슴 무엇?
개인 변호사는 어떠세요?
<laughs>
투수들,
구글에 서나랑 치면 왠지 연관 검색어로 떠있을 듯.
내가 많이 좋아해. 투수들, 내 사랑을 받아줘. 투수들, 내 사랑을 받아줘.
아니야 그래도 쇼아니도 잘생겨지고 그랬어.
오늘도 제닉 한번 외쳐주세요.
친구도 없는 새끼가 아니야 이제. 아이 너무하네 개새끼들. 아니야 근데 진짜 구라가 아니라 오늘 게임 안 해. <laughs> 아 잠깐만 진짜 안 써갔잖아.
눈에 물이 보여.
<laughs> 아싸 새끼 아니에요.
감마. 감마가 영어로? 감마가 감마야? 아니 이게 아닌데? 감마가 감마야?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아닌데? 감마가 감마예요?
이거라고요, 여러분. 어. <laughs> 웃지 마세요! 웃지 말라고요!
대박.
웃지 마세요! 내가 내 때문에 망했다는데.
아니 화장실 갈라 했다? 근데 저기 대각선이래. 갔다? 문을 열었다? 남자가 있다? 어?
마가레트 먹고 힘내라 아싸의 몸.
시발 마가레트 맛있 그래 먹을 게 있다. 근데 문 여니까 남자 화장실이야. 탁 닫고 이쪽 여자 테이블이 여기 있어서 바로 대각선에 뭐가 잘못된 것 같았어.
아싸싸싸 아싸싸 아싸 아싸 아싸싸.
거기 남자 화장실이에요 이러는 거야. 아싸싸. <laughs> 아니 씨, 잘 들어간 게 아니야. 아, 존나 놀랬다고. 매니저 근데 그 일하시는 분 그분이 씨발 그 남자 화장실로 소개시켜줘 저기요 하는 거야.
형 울지마 내가.